천국집 짓는 원리와 방법. 첫 번째, 집터와 기초석을 놓는 것과 기둥과 지붕을 세우는 법. 오늘 주님께서 천국집 짓는 것에 대해 너희들에게 상세하게 가르쳐 줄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많은 영혼들이 천국집 짓는 것에 대한 큰 기대는 갖고 있지만 상세하게 어떻게 지어지는지 몰라서 궁금해하는 영혼들이 많이 있단다. 그래서 너희들의 천국집이 어떻게 지어지는지를 보여주기 원한다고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주님이 하나하나 잘 듣고 너희들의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어 내가 예비한 이 처소에 더 크고 많은 집을 짓는 자 되길 원한다고 하십니다. 우리들에게 나팔을 선물로 하나씩 주었는데 그 나팔을 불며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원한다고 하시고 넓은 들판을 보여주십니다. 이 들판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순간에 넓은 들판에 도시계획을 하면 도로가 먼저 만들어지는 것처럼 갑자기 황금도성으로 가는 길이 만들어지면서 내가 너희를 위한 처소를 준비하는 것은 이 넓은 도시 계획하는 것처럼 땅을 준비해 주는 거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그러면서 황금길을 만들면서 너희들 한 영혼 한 영혼이 이곳에 오기 전에 먼저 너희의 재료가 올라와서 천국의 집을 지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세상에서 땅을 분양하듯이 내가 이렇게 분양을 다 해놨는데 그곳에 집을 지을 수 있는 그 재료들은 너희들의 행위와 행실로 말미암아 재료들이 올라와서 천국집을 지을 수 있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처소를 예비한다 한 것은 내가 이렇게 터를 예비해 놓고 기다리고 있는 것이란다 라고 하십니다. 주님, 그러면 주님이 저희들에게 주신 터들을 각자 각자 늘리고 더 넓어질 수 있습니까? 하니 그렇다 하십니다. 우리에게 천국의 땅을 주셨는데 그 땅도 더 넓어질 수 있다 하시면서 천국은 침노한 자의 것이라 하지 않았더냐. 너희들의 행위와 행실을 옳게 하고 또 나의 마음에 합한 자들에게는 내가 무엇을 아끼겠느냐. 물론 땅도 더 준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됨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행실이 있을 때에 천국의 집터가 더 확장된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에게는 동일하게 내가 땅을 분양하여 그 땅을 내려줬지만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땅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들이 차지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많은 영혼들이 올 때 그들에게 마련된 터들이 있는데 누군가는 그 터를 잃어버리는 자도 있을 것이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나와 함께 할 것이고 또 내가 넓은 터를 가졌다고 교만하지 말라. 교만한 순간 그것은 작아지고 생명록책에서 이름이 지워듯이, 지워지듯이 터도 줄어들 수 있다. 주님께서 내가 너희들에게 장사꾼의 비유를 두지 않았더냐? 내가 너희들에게 달란트를 주었다 하지 않았더냐? 그 달란트를 사용하는 자, 그 맡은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에게는 더 후한 것으로 준다고 기록하지 않았더냐? 이것이 이 천국에 너희들의 땅이 넓혀지는 것이고 확장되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너희들이 모든 행실과 아름다움이 있다면 내가 무엇을 아끼며 무엇을 못 주겠느냐? 내 땅은 아직도 넓단다. 내 땅이 이렇게 넓은데 줄 자가 없구나. 내 땅을 차지할 자가 없구나. 나누고 싶고 베풀고 싶고 주고 싶어도 받을 자가 없구나. 어찌할꼬. 주님이 막 우시면서 내 사랑하는 종들아, 내 사랑하는 종들아, 너희들도 천국집을 더 넓게 갖기 원한다. 너희들이 충성스럽게 나에게 나올 때 천국집이 확장되고 더 확장되어 도성이 되는 것이란다. 그러면서 주님이 내가 너희들에게 기초석을 쌓는 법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우리의 천국집에 기초석을 쌓는 것은 너희들의 믿음이라고 하십니다. 천국집을 건축할 때 우리가 주님을 영접한 그 순간 초소가 지어지고 터가 생기고 예비되는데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 그것이 기초석이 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면서 그 바닥의 기초가 단단해진다고 하십니다. 제가 주님, 우리가 믿는 그 믿음도 주님이 주신 은사가 아닙니까? 믿음의 은사가 있지 않습니까? 하니까 그뿐만이 아니라 자신에게 주어진 믿음에 우리가 얼마나 반응하느냐에 따라 그 기초석이 세워지고 쌓여지는 것이란다 하십니다. 그래서 이 터 위에 건축할 때 가장 밑바닥에 기초가 쌓여지는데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탄탄해지고 그것이 기초가 되는 것이고 그 위에 집이 지어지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으면서 영접하는 그 순간 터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인데 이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다라고 인침과 동시에 땅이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 땅은 이동이 가능하다고 하시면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다른 곳에서 했었는데 교회를 옮겨서 그것에 주의 종과 마음이 연결되고 연합되어 하나의 영으로 같이 묶이길 원하고 협력하길 원할 때 이 땅에 옮겨져서 그 도성으로 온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왔다가 영이 맞지 않아 떠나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완전히 나를 떠난 것이 아니란다. 그래서 그들의 영을 위해 기도해 주어라. 세상의 각 나라에 도성이 있듯이 그 영이 달라서 주의 종과 영이 하나가 되지 못해 그 도성에 못 들어오고 다른 곳으로 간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비방하지 말 것이고 그들을 위해 중보해주고 그들의 영이 맞는 곳에서 잘 성장하도록 낳아주라고 하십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택했고 주의 종의 영과 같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고집으로 나간 사람이 있는데 그들은 다시 돌아오도록 속히 중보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만들고 그 지파들 속에 다른 특성이 있었듯이 이 땅에서 주님이 택한 자들 가운데 서로 다르게 각각의 주의 종들에게 속한 영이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집 기초석 바닥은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기초석이고 소망은 지붕입니다. 그리고 또 그 가운데 사랑은 기둥으로 세워지는 거라고 하십니다. 밑바닥에 기초가 단단히 서고 사랑으로 기둥을 세워놓으면 소망의 지붕은 천국에 왔을 때 내가 덮어주는 것이란다 라고 하십니다. 그럼 기둥이 큰 것은 무엇이냐? 그 집이 큰 집일 때 그 기둥도 큰 것이란다. 그래서 제가 그럼 기초석이 믿음이 약하면 그 믿음이 무너지잖아요. 내가 그렇게 무너지게 하겠느냐? 믿음의 반석도 함께 커질 수 있는 것이란다. 제가 오늘 무슨 건축학을 듣는 것 같습니다. 주님이 세세히 설명해 주시는데 제가 있는 곳이 큰 금산 앞인데 그 금산 앞에서 모형도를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집을 짓기 전에 큰 모형을 주는데 주님이 조그만 장난감 같은 것으로 제게 설명해 주시려고 앉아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 큰 금덩어리로 기둥을 만드는데 작은 기둥을 만드시고 또 큰 기둥을 만드십니다. 그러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집을 지을 때 큰 기둥은 어디에 쓰이겠느냐?
기초가 단단한 곳으로 이 기둥의 힘을 버틸 수 있는 주춧돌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그래 봐라. 내가 너희들이 사랑하는 신부장의 영과 하나 되었을 때 이 기둥들은 다시 큰 기둥으로 세워진다. 그러려면 너희 집의 기초석인 믿음이 자연스럽게 커져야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겠느냐? 그것은 신부장과 함께 예배드리며 나아갈 때 너희들의 믿음이 성장하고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많은 것들을 보고 들으며 깨달으며 특히 신부장의 권능과 능력으로 많은 자들이 치유되고 또 많은 귀신이 쫓겨가는 역사를 보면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곳에 있구나 하는 마음이 들어가는 순간 그 능력과 동시에 의심 없이 받아들일 때 그 믿음이 커지는 거라고 하십니다. 기초돌이 커진다라고 하십니다. 내가 말하지 않았더냐? 신앙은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 하지 않았더냐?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순간 너희들의 믿음이 확장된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때 여러분들이 의심 없이 받아들이는 자는 더 믿음이 커진다고 하십니다. 그 믿음이 커진다는 것은 다시 이야기하면 너희 천국집의 주춧돌 기초가 단단해지고 커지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너희들의 집에 사랑의 기둥이 세워질 때마다 너희들의 믿음이 더 커질 수밖에 없다고 하십니다. 보고 듣는 자가 복되도다. 세상의 많은 자들은 신앙생활한다 하면서 한 번도 기적과 표적을 경험해보지 못하고 머릿속으로만 믿는다고 하는데 이들에겐 믿음이 자랄 기회가 너무나 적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삶 속에서 많은 기적과 이적과 능력을 경험하고 맛보면서 너희의 믿음은 확실히 커지지 않느냐? 그때 믿음의 성장이 있는 것이란다. 그래서 주님이 지금 기둥을 다 세워주십니다. 주님이 막 웃으시면서 너희들의 이 기둥이 하나하나 더 세워지기를 원하는데 많은 사람들은 집 생각하면 내 모퉁이의 기둥만 생각하는데 큰 집은 기둥들이 더 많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네 맞습니다 주님 하니까 너희의 집이 확장되어질 때 또 집이 더 커질 때마다 기둥은 하나 둘 더 많아지는 것이란다. 나의 사랑의 영을 너희들이 더 많이 받아 천국집을 더 확장할지어다. 주님이 우리의 천국집 짓는 것은 이런 원리와 방법이 있다고 하십니다. 제가 주님, 그럼 집, 집의 벽과 집안의 장식은 어떻게 만들어 채워야 하나요?
이렇게 질문하니까 주님이 다음 편에 자세히 가르쳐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들에게 부탁하십니다. 이미 나는 너희의 처소를 예비해 놓았단다. 너희는 이미 분양받은 자란다. 너희들이 영원히 살게 될 때 천국의 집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크고 아름다운 천국집 짓기를 원한다 라고 하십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 샬롬.